1954년 설립된 미 스포츠 사역단체 FCA는 복음으로 무장된 코치진을 양성하고 스포츠를 통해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최근 한국 FCA가 본격적인 활동을 앞두고 다양한 종목에서 활동하고 있는 코치들을 초청했습니다. 보도에 박구초롱 기자입니다.
SK와이번즈 트레이 힐만 감독은 유년 시절 미 스포츠 선교단체 FCA에서 훈련받았습니다. FCA에서 받은 영적 훈련을 토대로 그는 미국, 일본 등에서 코치로 활약해온 매 순간 코치로서의 사명을 되새겼습니다. 힐만 감독을 배출한 미 스포츠 선교단체 FCA가 한국에도 뿌리내렸습니다. 지난해 법인을 발족한 한국 FCA가 올해 본격적인 활동을 앞두고 국내 크리스천 선수와 코치들을 초청했습니다. 모임에는 크리스천으로 잘 알려진 서울 이랜드 FC 김영광 선수와 인창수 감독, 최태우 코치 등을 비롯해 야구, 복싱 등 다양한 종목의 선수와 코치진이 참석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코치들과 선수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들을 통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행사를 준비했고, 그 핵심인 코치들을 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 크리스천 코치님인 힐만 감독님을 모시고 와서 오늘 이 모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스포츠라는 특수 영역에서 코치 한 사람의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때문에 단체는 이들을 대상으로 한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구체적인 사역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그러면서 상시적으로 코치를 비롯한 선수들과 관계를 맺고 섬기며 성경 공부 교재 등 다양한 훈련 자원들을 제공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참석한 코치들은 단체의 사역에 크게 공감했습니다.
코치 한 명 때문에 저도 이 지도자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 꿈을 가졌던 것 같아요. 코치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제가 선수하면서 느꼈기 때문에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코치 자리로 세우셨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됐던.
이날 모임에서 크리스천 코치들의 소명과 영향력을 주제로 초청 강연을 펼친 힐만 감독은 자신만의 크리스천 리더십 철학 세 가지를 밝혔습니다. 정직, 때에 맞는 말과 행동, 대화입니다.
Number one is integrity. Always tell the truth. But when leaders give difficult messages, I think sometimes that's where we make the biggest mistake. We're thinking about us. We're thinking about how we want to deliver. We're not thinking about how they're going to receive it.
단체는 오는 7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스포츠 캠프와 올해 말 개최될 코치 캠프를 통해 사역의 장을 넓힐 계획입니다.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